LG에너지솔루션이 재검토에 들어갔던 미국 애리조나 배터리 단독 공장 건설을 재개합니다. 투자 금액만 칠조 원이 넘는데 주로 원통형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완성차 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원통형 배터리를 쓰는 테슬라가 유력한 공급처로 점쳐집니다. 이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칠조 이천억 원을 들여 미국 애리조나의 배터리 단독 공장을 짓습니다. 공장 설립 재검토를 결정했던 지난해 유월 이후 구 개월 만에 투자 규모를 대폭 늘려 재개한 겁니다. 당초 예정됐던 원통형 배터리 외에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배터리까지 생산합니다. 총 생산 능력은 사십삼 기가와트시로 북미 지역 배터리 생산 공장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업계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북미 지역에서 생산된 배터리가 필요한 테슬라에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하는 업체는 일본의 파나소닉이 유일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가 차세대 배터리로 점찍은 사육팔공 배터리를 하반기 양산할 계획인데다 테슬라의 요청으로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에도 나선 만큼 앞으로 양사의 밀월 관계는 깊어질 전망입니다. 이번 LG에너지솔루션의 투자 재개의 배경에는 중국의 배터리 공세가 자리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투자비 급등에 대한 우려로 공장 설립을 주저했지만 최근 원통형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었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강자는 파나소닉을 제외하면 씨에이티엘 등 모두 중국 업체입니다. 테슬라는 물론 비엠더블유, 지엠 등도 원통형 배터리 채택을 검토하는 상황에서 전략적인 판단이라는 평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가장 빠른 성장세가 예상되는 북미 지역을 적극 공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지엠, 스텔란티스, 혼다 등과 미국 내 합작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총 일곱 개의 생산기지를 확보했습니다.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까지 제품 영역을 넓힌 만큼 확실하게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각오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수주잔고는 지난해 말 기준 삼백팔십오조 원으로 북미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한국경제TV 이지우입니다.